내가 그 순간에 삶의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일에 어떻게 집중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이 그때 그 착안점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처음에 일을 단순 노동으로 했었고요. 오십이 안다는 건 늦어버린 거예요. 세 번째는 이제 일 따로 취미 따로. 이런 사람이 꼭 있어요, 직장에 보면. 저도 약간 일 따로 취미 따로인 사람인 것 같아요. 무슨 일을 열심히 했긴 했는데 그 일을 통해 가지고 글쓰기에 대한 소재도 발굴하고 하면서 일과 취미를 갖다가 분리시키는 역할들을 해서 취미에 대한 것들을 조금은 전문화시키고 경험적으로 내재화시켰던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유형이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회사에서 지금 제가 봐왔던 사람이 저같이 이제 글쓰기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또 어떤 사람은 부동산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부동산에 관련된 책도 많이 읽고 임장도 다니고 뭐 공인중개사 해가지고 시험까지도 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쪽에 대해서 특화시킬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나중에 퇴직하고 나니까 그 취미가, 취미가 바로 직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유형에 계신 분들은 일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달라요. 취미라는 프레임 안에 놓고 일을 바라보기 때문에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래서 일의 모양이 또 다른 모습들이 충분히 있다는 사실들을 인지하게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기 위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모습, 진짜 특이한 인간이에요. 일이 놀이인 사람이 있어요. 놀이꾼, 놀이꾼 유형이 있습니다. 꼭 있어요. 꼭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어떤 사람으로 전환하냐면, 이런 사람들은 일이 놀이인 사람들은 조직에 오래 못 견디더라고요. 그래서 사십 대 초반에 아마 고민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일을 갖다가 조직 내에서 하는 것들의 한계에 나를 갖다 가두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창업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일이 놀이인 사람은 창업을 하는데 아주 최적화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십 대 월급쟁이 중에 놀이꾼 같은 사람들이 반드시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영부영부영 해가지고 오십이 딱 넘어가면은 창업하는데 실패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사십 대 초에 딱 판단하고서 창업으로 딱 뛰쳐나가면 제이의 인생을 갖다가 창업 쪽에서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은 막 일이 그냥 재밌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어떤 일을 막 해도 재밌는 거예요. 아까 말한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특정한 일에 대해서만 특화되게 관심 많고 재밌어하고, 단순 노동자는 모든 일에서 단순하게 노동을 해나가는 거고, 취미꾼이라는 분들은 취미라는 관점에서 일을 바라보는 거고 했는데, 이 일이 놀이인 사람은 어떤 일을 맡겨놔도 그냥 재밌는 거예요. 그 일에서 재미를 찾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들을 얘기한다면 아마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일 거예요.
그 인간은, 네, 그 인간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인간은 인간적으로는 문제가 많지만 일에 대해서는 모든 일을 갖다 놀이처럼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놀이처럼 즐기는 사람까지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사십 대의 직장인들을 보면서 과연 내가 어느 유형인가, 내가 어느 유형에 적합한 인간인가를 꼭 이건 뭐 엠비티아이 같은데 내가 어느 엠비티아이 중에 일의 유형이 내가 단순 노동자형이야, 아니면 내가 전문가형이야, 아니면 내가 취미꾼의 형이야, 아니면 내가 놀이꾼의 형이야. 그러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일을 해나가는 방식들을 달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유형에 대한 기본 지식을 가지고서 자기 자신을 그 프레임에 맞춰가지고 한번 바라보시고 내가 어떤 유형인가를 판단하고 난 다음에 내가 그 순간에 삶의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일에 어떻게 집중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이 그때 그 착안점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길게 해드렸습니다. 내가 어떤 유형인가를 마흔에는 꼭 아셔야 됩니다. 그때 모르게 되면 오십에 안다는 건 늦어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오십에는 일의 조건들을, 일의 자리를 갖다가 이 사회가 주질 않아요. 마지막으로 일의 자리를 자기가 어떤 유형인가를 판단할 수 있는 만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마흔입니다. 그래서 마흔의 삶의 밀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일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정립하는데, 저는 가장 거기에 꽃은 일을 놀이처럼 하는 부분들이 가장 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이라는 게 궁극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놀이처럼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일이 놀이가 돼야 된다는 게 제가 지금 삼십 년 직장생활 하면서 일을 대해왔던 제 마음인 것 같아요. 처음에 일을 단순 노동으로 했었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저는 제를 이렇게 복귀해서 보면 처음에 했을 때 단순 노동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단순 노동으로 시작하고 난 다음에 하다 보니까 제가 재밌었던 분야들도 있었어요. 특히 재밌었던 분야는 축산 엠디 할 때는 일이 재밌었어요. 그래서 축산 엠디로 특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 그래서 일의 관점들이 처음에는 단순 노동자, 그러니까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했다가 나중에 가니까 내가 일을 쭉 해나가다 보니까 축산을 하는데, 아, 축산이 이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축산의 전문가로 하려다 보니까, 근데 이 전문가를 하는 과정에서 아, 이 전문가에 대한 것들을 해나가는 과정을 이렇게 쭉 하나 보는데, 아, 내 스스로가 이 전문가의 과정들을 간다 하더라도 삶의 의미를 갖다가 깨우치지 못하면은, 일과 삶이 균형 있게 맞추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겠다. 그래서 제가 글쓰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글쓰기가 취미 같은 건데, 이 취미라는 걸 갖다 그때 끌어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마음에. 글쓰기라는 취미가 딱 들어오니까 어, 글쓰기가 또 다른 재미를 나한테 삶의 의미들을 갖다 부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일 따로 취미 따로 했다가 제가 마지막에 꿈꿔왔던 일을 놀이처럼 하는 것들은 직장생활하면서 사실 못했어요. 그 이십오 년 직장생활에는 또 단순 노동자에서 전문가 아니면 취미꾼으로까지만 갔고 놀이꾼까지는 내가 못 갔어요. 그래서 놀이꾼으로 가는 부분들은 요즘 조금 제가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 지금 작가라는 게 직업이고 일인데 일이 글쓰기하고 이런 것들이 어, 저 재밌어요. 솔직하게. 이제는 일이 놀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공간이 예전에는 일터였다고 그러면 지금은 놀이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 보면 놀이터에서 일하는 놀이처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의 모습을 갖다가 얘기한다고 그러면 삼십 년 동안에 가져왔던 관점들을 딱 종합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얘기한다면 일을 놀이처럼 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일이 단순하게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좋은 직장이란 딱 한 가지잖아요. 지금 젊은 분들이, 저도 마찬가지로 좋은 직장이란 일단 연봉이 높아, 연봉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요. 연봉이 높아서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것들을 가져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구시한다면 직장 생활하면서 조금 편했으면 좋겠다는 것들이, 이 두 가지 목표로 해서 직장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받는 것들만의 것들이 나를 갖다가 자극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진짜로 처음에 선택할 때, 아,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지금 하고 싶은 하는 일, 이걸 선택을 했다 그랬다면은 아마 하는 과정에서도 계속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이 일을 갖다가 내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놀이처럼 만들어서 즐겁게 하고 싶은 것들을 내 스스로 많이 각인시켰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돈과 어쩌면 사회적 지위에 따른 것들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일이 일로만 남아있고 놀이로 전환하는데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기가 쉽지 않아요. 분명히 쉽지 않아요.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다 보면 그 일에 좋은 점들이 보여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축산일을 하다 보면 아, 이게 재밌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왕에 지금 선택해서 시작하고 지금까지 오신 분이라면 그 일 안에서 재미있는 요소들을 갖다가 자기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는 차원에서도 재미있는 요소들을 찾아내는 것들을 해야 되는 게 언제냐면 딱 마흔까지예요. 마흔 이후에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마흔에 일이 무엇인가, 일이 내 삶에 무엇이고 일을 어떻게 해야 될 건가에 대한 것들, 일에 정립을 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하는 거고요. 그 정립에 가장 크게 목표로 삼아야 될 것들은 일을 놀이처럼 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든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일이 놀이처럼 해야만이 내 삶이 행복해지고 내 자존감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꼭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하고, 아니 원하는 걸 모를 수도 있어요. 원하는 걸 모를 수 있는데 일단 선택하면 선택하고 난 이후에 그 선택한 부분에서 내가 일을 놀이처럼 할 수 있게 재밌는 요소들을 꼭 찾아내려고 그걸 갖다가 깊게 깊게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깊게 들어가라는 얘기를 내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모든 일들은 벌려져 있어요. 이 벌려져 있는 것들은 이래서 재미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왜 벌려졌다는 표현하냐면 회사에서 맡는 직무들은 부분 부분에지 깊게 들어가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 매뉴얼대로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 이 일을 왜 하는지, 원리가 무엇이고 이 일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회사에 설명 하나도 안 해줘요. 그래서 버라이티하게만 하는데 일의 재미를 찾으려면 그 안에서 깊게 들어가야 돼요. 내가 그래도 축산 일이 재밌는 거야. 축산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런 것들처럼 깊게 들어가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자기가 처음에 <clears throat> 선택한 부분이 자기가 좋아서 선택한 게 아닌데도 그 안에서 재미를 찾을 수가 있는데 버라이어티하게 계속 하는 거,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는 것들은 시간만 자꾸 축내게 되고 일에 재미를 갖다가 찾아내질 못해요. 아, 일을 재밌게 해야지 놀이처럼 할 수 있잖아요. 일을 놀이처럼 하려고 그러면 깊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업무를 맡든지 거기에 깊게 들어가세요. 거기 갖다 수박 겉핥기식으로 건너뛰 건너뛰 건너뛰고 하는 것들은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는 꼭 해드리고 싶어요. 자기가 선택한 게 아니라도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갖다가 깊게 들어가 보세요. 그러다면 그 일에서 그 일을 갖다 사랑할 만한 요소들, 그런 부분들이 그 일이 안에서 축 나옵니다. 제가 이십오 년, 삼십 년까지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이 재미없는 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막상 하다 보면. 저는 이걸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예전에는 길가에 피어있는, 봄에 피어있는 꽃들 전체를 다 봐도 다 아름답잖아요. 근데 요즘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진짜 요만하게 생긴 조팝꽃이라고 있거든요. 이 꽃도 예쁘고요. 개망초 꽃도 예쁘고요. 다 예쁘더라고요. 그 예쁨을 발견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일에 깊이를 한번 더해 보시는 부분들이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에서 바라봐야 될 중요한 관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